안녕하세요. 노래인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. 아, 여기는 저의 옥상에 예쁘게 핀 아이들 보여드릴게요. 아, 이 아이는 아, 스토케시아. 아주 흰꽃으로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저번에 한 송이 피고 한 송이 피려고 했었죠? 근데 며칠 사이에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. 음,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. 그리고 얘는 칼라 개승마. 아, 꽃이 이렇게 폈습니다. 이렇게 나무로 된 아이인데 요 하단에 심어놨더니 이렇게 어, 보랏빛, 어, 퍼플색으로 이렇게 꽃이 핍니다. 음, 얘도 꽃은 아주 예뻐요. 그리고 이 아이 벨가못. <laughs> 아, 이렇게 이제 지고 피고 어, 합니다. 아, 벌도 이렇게 까만 벌이, 아유, 까만 벌은 작년에 안 왔었는데 꽤 많이 와요. 올해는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당아우, 아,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얘네들은 뭐, 어, 그 썬빔, 어, 그런 종류예요. 어, 이 아이는, 어, 솔리 금계국. <laughs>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. 제가 이름을 잘 몰라가지고 솔리 금계국. 그리고 이 아이는, 어, 꽃이 아직 안 폈는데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요 과꽃, 빨간 과꽃도 이렇게 예쁘게 피었고요. 아, 이 달리아 색깔이 아주 너무 예뻤었는데 저쪽에 <laughs> 접시꽃 뭐 이런 큰 아이들한테 치여가지고 제가 몇 주 전에 이리 옮겼습니다. 이리 옮겼는데 보랏빛으로 아주 예쁜 아이였었는데, 어, 이쪽으로 옮겼는데 얘가 살아줄지, 아, 이렇게 가지가 다 죽어가고 있어서 할 수 없이 이쪽으로 또 옮겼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봉선화, 겹봉선화라고, 어, 이름이 붙어 있, 저기 거리, 그 사진에 겹봉수더라, 봉숭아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사다 심었더니 다 흰꽃이에요. 어, 겹꽃은 하나도 없어요. 그리고 여기 백일홍도 제가 오산대 역에 그때 작년에 피웠었잖아요. 그래서 씨를 조금 받아다가 여기다 심어놨는데 이렇게 꽃몽우리가 또 나오네요. 음, 심을 때도 마땅치가 않아서 조금만 심어놨습니다.
그리고 요 아이들은 플록스 종류예요. 어, 블랙, 블랙 레드인가? 그래서 이렇게, 어, 심어놨는데 이렇게 꽃이 아주 예쁘게 폈습니다. 그리고 얘는 블루 세이지 같아요. 이름을 확실히 잘 모르는데, 어, 블루 세이지 이렇게, 어, 청보라로 아주 예쁘게 꽃이 피었습니다. 음, 얘도 심은 지 꽤 오래됐는데, 어, 밑에 요, 요, 요 아이는 좀 졌어요. 그리고 저쪽에 꽃송이도 있고 예쁘게 꽃을 피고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작년 가을에 어, 모종해서, 어, 여기다 심었는데 이렇게 스토케시아가, 아니 에키네시아 <laughs> 에키네시아가 이렇게 예쁘게, 어, 꽃을 피우기 시작합니다. 꽃몽우리도 이렇게 나와 있고, 음. 그리고 요 붉은 인동, 어, 꽃이 엄청 많이 폈죠. 뭐 밑에 보면 떨어지고 뭐 지저분하고 <laughs> 이렇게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. 그리고 요 샤스타 데이지, 어, 샤스타 데이지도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. 음, 이 아이는 지려고 하죠? 제일 먼저 핀 아이들. 이 아이하고 요 지려고 하는 아이들이 제일 먼저 핀 아이들이에요. 어, 이렇게 색깔이 좀 변한 아이들이 제일 먼저 피웠던 아이들. 이렇게 예쁜, 예쁜 모습 보여주죠. 그리고 이 아이는 마편초. 제가 얘가 마편초가 아닌 줄 알았어요. 어, 그래서 <laughs> 어, 딴 아이인 줄 알고 제가 나눔도 했는데 알고 보니까, 어, 이렇게 키가 크면서 이렇게 보는, 보니까 마편초더라고요. 작년에 저희 이 화단에 당아욱 있던 자리에 이 마편초가 있었거든요. 근데 그 아이가 얼마나 씨가 많이 떨어졌는지 처음에 나올 때는, 어, 벨가못인 줄 알았어요. 이파리가 벨마, 벨가못하고 똑같더라고요. 그래서 벨가못인 줄 알았더니 시간이 갈수록 잎장이 <laughs> 마편초하고 똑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보라색으로 아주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 마가렛, 목마가렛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저기 패랭이들, 어, 요 패랭이, 어, 요쪽에 있는 아이예요. 요, 요 아이예요. 근데 쓰러져 가지고 이렇게 저번에 지고 또 피고 하네요. 그리고 요 코스모스, 미니 코스모스도 여기도 에키네시아도 또 있죠. 그리고 이런 범, 어, 얘 이름이 홍뱀무? 홍배, 홍뱀무, 홍뱀무였었어요. 근데 이름표가 없, 없어서 홍뱀무 꽃이 예쁘게 폈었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, 어, 천인국, 천인국, 천일국, 천일국. <laughs> 아유, 천일국이 이렇게 예쁘게 펴있고 아주 포기가 엄청 커졌습니다. 뭐 <laughs> 어마어마합니다. 그리고 요, 어, 하늘 매발톱 빨간색, 이쪽에는 노란색이었었죠. 이렇게 아직까지도 꽃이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, 어, 휴게라, 청휴게라 아직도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네요. 그리고 얘가, 아, 얘 이름이, 어, 이름표가 없는데, 얘 이름이, 아, 뭐였더라? 알리움, 알리움인가 그랬을 거예요. 음, 꽃이 저번에 졌었는데 또 이렇게 예쁘게 피네요. 그리고 이 청매화 붓꽃도 이렇게 아직 예쁘게 자꾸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. 이렇게 계속 꽃이 몇 송이씩 피네요. 음, 저기, 저기도 이렇게. 그리고 요 화련화가 아주 꽃이 그냥, 음, 저 뒤쪽으로는 빨간 꽃이 많이 넘어갔어요. 어, 꽃이 많아서 그런가 벌들이 얼마나 오는지 무섭네요. 그리고 요 솔채꽃 블루문, 아, 요 아이도 엄청 많이 폈었는데 많이 이렇게 지고 많이 졌습니다. 많이 지고 아직도 이렇게 예쁘게 꽃이 펴주고 있죠. 음, 너무 예쁘죠? 음.
그리고 요 금낭화, 금낭화, 금낭화는 요렇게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아마 지름이 <laughs> 일 미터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아이고야, 너무 커서. 그리고 요 패랭이도 이제 꽃이 다 지었는데 이렇게 가끔 하나씩 두 개씩 몇 개씩 이렇게 펴주네요. 그리고 요쪽에도 목마가렛이 있죠. 그리고 요 복내 꼬리풀 꽃이 이렇게 <laughs> 보랏빛으로 이렇게 폈습니다. 아이고, 얼마나 얘도 큰지. 어, 작년에 아주 작은, 작은 포트, 어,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 하나 데려다가, 어, 꽃 보고 가을에 요 하단에다 심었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풍성하게 꽃송이가 어마어마하죠? <laughs> 꽃송이가 엄청 많이 올라왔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물비, 물비. 그리고 요 아이는 으아리. 아, 요 으아리 제가, 아, 요 봄에 데려다 여기다 화분에 심었는데 집에서 영 안 돼갖고 옥상으로 데려와서 이 그늘에 놔두니까 이렇게 예쁘게 꽃이 한 송이 피었습니다. 요 원추리, 아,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. 꽃송이도 많고. 어, 요 하단에서 월동했는데 아주 예쁘게 꽃이 폈습니다. 어, 그리고 요 아이도 후록스 아이인데 이렇게 꽃이, 아, 꽃송이가 엄청 크죠? 엄청 큽니다. 아, 꽃, 꽃대도 이렇게 또 많이 올라와 있죠? 이렇게 꽃대도 올라오고, 또 요 아이는 도라지예요. 제가, 아, 봄에 도라지, 아, 마트에서 작은, 어, 도라지 제일 작은 걸로 골라서 몇 개 심었는데 여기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<laughs> 늘어졌네요. 저 이 금낭화 때문에 <laughs> 눌려가지고 이 밑으로 이렇게, 어, 쓰러졌는데 꽃송이가 올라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. 한 열 개 정도 심었습니다. 이렇게.
그리고 요 달리아, 달리아도 아이고 애들한테 치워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달리아도 <laughs> 이렇게 엉망이 됐습니다. 이 밑으로 쓰러져 가지고 아이고야, 아우, 이 바닥에 이 접시꽃 떨어진 거 보세요. 꽃이 지면서 어우, 여기 쓸어야 되겠네. 접시꽃이 저쪽엔 빨간 거, 또 저쪽엔 자주색. 그리고 요란, 요 노란, 아, 톱풀, 노란 톱풀꽃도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. 란타나, 아, 작년에 어, 계단에서 월동한 아이죠. 어, 냉해 입어서 간 줄 알았는데 나중에 이파리가 새로 돋으면서 가지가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었습니다. 얘네들이 여러 가지 색으로 변하죠. 그래서 뭐 칠색조니 팔색조니 하더라고요. 그리고 요 수국도 제가 말씀드렸죠. 꽃 다 피고 꽃대 다 잘라주고 했는데 시름시름해서 이 옥상으로 데려왔어요. 그랬더니 여기에서 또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네요. 이렇게 꽃도 피우고. 음. 그리고 요 아이는 미스킴 라일락, 미스킴 라일락 꽃이 다 졌는데 또 이렇게 꽃이 한, 하나가 꽃대가 올라와서 이렇게 꽃을 예쁘게 피웠습니다. 저쪽에도 밑에도 안테나가 있죠. 요, 음, 요 만데빌라 이렇게 꽃이 예쁘게 폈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작년에 계단에서 월동했죠. 여기에 이제 요 빨간색이랑 핑크색이랑 합식을 했는데 얘도 냉해 입어가지고 죽은 줄 알았어요. 그랬더니 뒤늦게 이렇게 새순이 나오고 이렇게 꽃몽우리도 이제 나옵니다. 이렇게 얘는 핑크 같아요. 꽃을 펴봐야 알겠지만, 어, 핑크하고 빨강 합식이 있기 때문에 이 아이가 핑크인지 꽃을 펴봐야 알겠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부겐빌레아인데 요 동선에서 가져온 아이인데 어, 꽃송이 엄청 크네요. 예, 새순 올라오는 거 보세요. 얘가 더 굽기 전에 빨리, 어, 지지대 해서 이렇게 엮어줘야 되는데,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